내일의 하늘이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는 시대에 폭우와 폭염, 예상치 못한 재해 앞에서 사람들은 흔들립니다. 그런데 성경 속에도 이런 급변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은 미리 준비했고 한 나라는 기도로 살 길을 열었습니다. 창세기 47장은 기근이 절정에 달한 순간을 기록합니다. 먹을 것이 끊기고 땅이 말라가고 사람들의 얼굴에서 희망이 지워질 때 요셉은 이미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기억했고 7년 풍년의 시간 동안 양식을 모아두었습니다. 그는 우연히 준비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 위에 선 사람은 다가올 것을 분별하고 준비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도 다르지 않습니다. 기후는 급변하고 물가와 에너지, 식량까지 흔들립니다. 이때 필요한 건 요셉 같은 사람입니다. 미리 기도하며, 미리 순종하며, 미리 준비하는 사람. 47장에서 야곱은 전 가족을 이끌고 애굽 땅 고센으로 들어갑니다. 그는 계산으로 움직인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묻고 말씀 따라 결정했습니다. 말씀 따라 살아간 야곱에게 하나님은 보호의 땅을 열어주셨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불확실성의 안개 속에서도 하나님은 반듯한 길을 만드십니다. 기도에 무릎을 꿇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길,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만 발견하는 길. 기근은 계속되고 사람들은 양식을 얻기 위해 생명의 전부를 요셉에게 맡깁니다. 요셉은 정치적 야망이 아니라 한 생명이라도 살리기 위한 마음으로 양식을 나누고 땅을 관리하고 백성을 보살폈습니다. 말씀을 붙든 사람은 위기 속에서도 다른 이들의 피난처가 됩니다. 오늘 성도는 이런 시대의 요셉입니다. 미리 준비한 믿음으로 내 삶뿐 아니라 이웃의 삶까지 살리는 사람. 창세기 47장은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닙니다. 급변하는 시대에 살아야 하는 성도의 자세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양식을 준비하라. 세상은 흔들릴지라도 말씀과 기도로 준비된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셉의 창고처럼 우리 마음에도 말씀의 곡식을 쌓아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라. 야곱이 고센으로 들어갔던 것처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자리로 움직이는 용기, 그것이 위기를 뚫는 길입니다. 기도로 시대를 분별하라. 기후 위기, 경제 위기, 사회 혼란, 모든 소리가 요란한 지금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들어야 합니다. 마라나타로 살아가라. 불안의 시대일수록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의 눈으로 오늘을 바라보는 사람. 창세기 47장은 말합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위기는 문을 닫지 못한다고. 말씀에 서 있는 사람에게는 기근도 길을 막을 수 없다고. 오늘도 우리가 할 일은 단순합니다. 기도로 하루를 열고 말씀으로 중심을 세우고 순종으로 길을 만들고 마라나타의 소망으로 흔들리는 시대를 건너가는 것. 폭우가 내려도 폭염이 휘몰아쳐도 믿음의 창고에 양식을 채워가는 사람은 반드시 살아남습니다.